도로 위 대형 화물차의 불법 주정차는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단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폭염에 지쳐 쓰러진 고령의 남성이 CCTV 덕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CCTV의 순기능에 대해 알아봅니다. 폭염 속에 물놀이장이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물놀이 안전수칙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지난 주말 합덕제에서 버그내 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폭염 속 강행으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잠시 후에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개발이 한창인 당진시에서는 대형 화물 차량이 불법 주정차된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불법 주정차된 차량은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지만 단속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미래 기자입니다.
동부제철 인근 도로변이 대형 화물차의 불법 주정차장으로 변질돼 대형 사고의 위험이 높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당진 송악읍 고대리 동부 당진항만 부지에 3만 3천 제곱미터 규모로 주유소와 정비소 시설을 갖춰 대형 차량 전용 주차장을 마련했지만 아직도 길가에 불법으로 주정차된 화물 차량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유동인구가 많은 당진시청 일대에도 대형 화물 차량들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인근 공사 현장에서 나온 화물 차량들이 도로 한복판에 세워져 아슬아슬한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특히 코너를 돌아 차선을 변경해야 하는 곳은 시야 확보가 불가능해 주의가 필요하지만 대형 트럭이 도로에 주차돼 있어 자칫 잘못하면 추돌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당진시 외곽 쪽에 위치한 도로의 불법 주정차의 경우 당진시 경찰서 관할이고 당진 시내 쪽의 불법 주정차는 당진시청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곳도 단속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서 언제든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시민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우리 모두가 눈을 감고 있을 때에도 늘 깨어서 도시를 주목하고 있는 눈들이 있습니다. 바로 CCTV 이야기인데요. 이 CCTV가 최근 시민을 지키는 역할을 해 화제가 됐습니다. 지난 26일 오전 10시 50분경 CCTV 통합관제센터에서 화상순찰 모니터링을 하던 근무요원은 길을 걷던 주민 한 명이 주저앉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주민이 길 한복판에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것을 감지하고 응급 상황으로 판단해 병원으로 후송 조치했습니다. 더위에 정신이 혼미해진 주민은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또한 CCTV를 통해 뺑소니 사망사고의 피의자를 검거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당진경찰서는 지난 20일 CCTV 영상 자료를 수집하고 피의 차량의 도주 경로를 파악 예측해 피의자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피의자 검거에 CCTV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5억 5천만 원을 투입해 CCTV 확충 사업을 추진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진 관내 우범지역 28개소에 총 98대를, 어린이 보호구역 6개소에 18대를 신규 설치하는 등 방범용 CCTV 또한 추가 설치했습니다. 시민을 지키고 범죄를 감시하는 제2의 눈 CCTV가 더 이상은 사각지대 없이 파수꾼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기온이 30도를 넘는 무더위 속에 본격적인 물놀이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물놀이에는 항상 위험이 뒤따르는 만큼 주의해야 하는데요. 물놀이 안전수칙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정미경 기자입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당진 삽교호 관광지와 삼선산 수목원 내 물놀이장을 찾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아이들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물놀이 삼매경에 푹 빠졌습니다. 즐거운 건 어른들도 마찬가지. 휴가 기간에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를 즐기며 한여름 더위를 식히는 장소로 제격입니다.
예, 우선 무료라서 엄마들이 부담 없이 와서 좋고 또 이렇게 물이 굉장히 깨끗하잖아요, 수질이. 그래서 저희가 안전하게 아이들 놀 수 있어서 좋고 또 관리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엄마들이 또 편하게 앉아서 아이들만 볼 수 있으니까 저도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인파가 몰리는 물놀이장에서는 안전수칙과 공공질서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얕은 물이라도 물놀이 중 근육에 경련이 일거나 쥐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물속에 들어가기 전 간단한 준비 운동을 해야 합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되 음식을 먹은 후에는 물에 바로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시간당 10분 이상 휴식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물 주변은 미끄러운 곳이 많으니 뛰지 않아야 하며 유아의 물놀이에는 부모나 보호자가 꼭 동반해야 합니다. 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 올여름. 아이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주고자 떠난 물놀이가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안전요원의 통제에 잘 따르고 안전수칙을 반드시 준수해야겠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지난 주말 합덕제에서 버그내 축제가 열렸는데요. 폭염 속 현장을 김미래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지난 주말 합덕제에서 제2회 버그내 연호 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28일부터 이틀간 진행된 축제에는 경찰 관악대 공연과 풍년기원제, 먹거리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마련됐지만 자리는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축제가 시작된 28일 당진시는 최고기온 35도를 웃돌며 폭염특보가 내려진 상황이었습니다. 습도도 80%를 넘기며 불쾌지수는 90에 달했습니다. 즐거운 축제 분위기여야 할 합덕제에는 부채질을 하며 더워하는 모습의 시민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연꽃 또한 만개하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피지도 않은 연꽃을 보러 폭염 속 축제 현장을 찾은 시민들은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그래도 연꽃이 많이 필 줄 알았더니 연꽃이 별로 안 펴서, 그다음에 여기가 주차장이 좀 컸으면 좋은데 주차장이 좀 작고, 그다음에 아직 여기만 그렇고 밖에는 덜 알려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알려졌으면 그래서
주차 공간도 제대로 마련되지 않아 도로에 주차된 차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당진시는 주차 공간도 제대로 확보하지 않은 상태에서 폭염 속 연꽃 없는 연꽃 축제를 강행할 수밖에 없었는지 의문이 듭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최악의 저출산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출생아 수가 30개월째 감소하고 있는데요. 당진시가 저출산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정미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곳은 당진시 보건소. 주말을 맞아 당진시 보건소에서는 예비부모를 위한 출산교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네. 태아부터 아기 돌봄을 엄마 아빠가 같이 공유하면서 건강한 아이로 출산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출산교실에서는 자기주도 분만법 이론과 실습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프로그램에 참여한 부부들은 건강하고 안전한 육아 상식 등을 키워나갈 수 있는 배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몰랐던 것도 이렇게 아니까 다음에 이제 와이프 애기 낳을 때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남편의 역할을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또한 당진시는 저출산 대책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입법 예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저출산 대응을 위한 연도별 시행계획 수립과 시행에 관한 사항, 저출산 대책위원회 구성 및 운영, 저출산 대책 추진 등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조례에는 당진시 신생아 출산 지원에 관한 조례는 폐지되며 출산지원금과 육아용품 지원 인상이 추진됩니다. 시 관계자는 저출산 문제에 대해 선제적으로 대응해 아이 낳기 좋은 도시, 일과 가정이 양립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조례는 다음 달 13일까지 조례규칙심의회와 시의회 심의를 거쳐 최종 시행될 예정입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인구 17만의 당진시. 생활권이 밀집해 있어 도보로 이동하는 시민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당진시의 보행 환경은 어떤 상황일까요? 저희 제1방송이 알아봤습니다. 당진시 주민자치센터 인근에 위치한 도로입니다. 바로 옆에는 주민들이 앉아 쉴 수 있는 서문공원이 조성돼 있습니다. 통행이 많은 곳이지만 안전한 휴식처가 돼야 할 장소 주변에는 곳곳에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전신주들 사이로 끊겨있는 전선이 그대로 널려 있고 블록이 무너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봉이 제거된 뒤의 구멍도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제 손이 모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인데요. 자칫하면 어린아이의 발이 빠질 수 있는 위험도 있습니다. 비단 이곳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도처에 시의 관심이 미치지 못한 위험 요소가 널려 있습니다. 인도에는 움푹 파이거나 튀어나온 보도블록들이 있어 보행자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고 달리던 자전거가 걸려 넘어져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수청지구 내 대덕동의 경우에는 아파트와 원룸, 상가 등 많은 인구가 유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에 풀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 실정입니다. 통행로를 뺏긴 사람들은 차도로 내몰려 위험천만한 걸음을 옮길 수밖에 없습니다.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당진 종합터미널 광장에서는 충남 도계 및 당진 땅 수호 집회 3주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보도에 정미경 기자입니다.
2015년 7월 27일 당진항 서부두 매립지를 되찾겠다는 염원이 담긴 촛불이 당진 버스터미널을 밝혔습니다. 그로부터 3년이 지난 2018년 7월 27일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 충남 도계 및 당진 땅 수호 집회 3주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이건 죽기 살기로 이 땅을 붙잡아야 돼요. 뭐 이유가 없습니다. 이유가 없어요.
3주년 기념행사에는 김홍장 시장을 비롯해 김기재 의장 등이 참석해 당진 땅 수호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어쨌든 이미 물은 엎질러졌고 이 물을 담아야 되는데 이 물이 담는 게 그렇게 이미 엎어져서 쉽지 않은 그런 형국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물을 모아서 담아내야 됩니다.
당진 땅 수호를 염원하는 서해대교를 형상화한 상징 조형물이 광장의 밤을 함께 밝히고 있었습니다. 평택시와의 관할권 분쟁을 겪고 있는 당진항 서부도 매립지는 지난 2004년 헌법재판소가 자치관할을 당진시로 결정했다가 평택시의 귀속자치단체 결정 신청으로 지난 2015년 중앙분쟁조정위원회가 약 300만 평을 평택시 관할로 결정했습니다. 현재는 충청남도와 당진시, 아산시가 해당 결정에 대한 대법원 취소소송과 헌법재판소 권한쟁의 심판이 진행 중입니다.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당진시와 당진 지역 주민 모두 잃어버린 당진 땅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마음은 늘 우리 당진시민과 대책위원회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평 내항간 연륙교 건설이 당진 평택항 매립지 관할권 분쟁 소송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해 당진 시민들의 염원이 이뤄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또한 본 행사 준비에 고생하신 김종식, 구경준, 윤환진, 이봉옥 공동위원장님과 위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회의도 한번 오신다.
이날 행사에는 적은 인원이 참석했습니다.
이래서 모두가 총망
범시민대책위원회 측은 날씨가 더워 조촐하게
민주주의.
대책위원장과
기념행사를 마련했다고 말했지만 당진 땅 수호에 관해 시민들의 참여도나 관심이 3년 전과 비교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지도급에 있는 분들만 모시고
당진 땅을 되찾는 것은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한 일인 만큼 시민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도록 시가 앞장서야겠고 또 시민들의 관심도 필요합니다.
사람이 적으면은 우리가 이날을
한편 버스터미널 광장 다른 한쪽에서는 라돈 매트리스 해체 작업을 반대하는 상록초등학교 학부모들의 시위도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은 라돈 매트리스 사태와 관련해 시민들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행정에서 적극적으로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의장님 저 며칠 전에 만났어요. 시장님 어떻게 의장님은 했습니까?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주관적은 제가 공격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당진시를 문화도시로 만들기 위해 당진의 미래 문화에 담다를 주제로 하는 문화포럼이 열렸습니다. 포럼에선 문화정책에 관해 시민과 공유하는 토론회장이 마련됐습니다. 김미래 기자입니다.
당진시가 27일 당진시청 중회의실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문화포럼을 개최했습니다. 당진의 미래 문화에 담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토론회는 당진시의 문화정책 현황과 추진 방향을 시민들과 공유하고 지역 내 문화재단의 역할 정립 및 인식 개선을 위해 실시됐습니다. 개회식에선 조광호 한국문화관광연구원 부연구위원의 문화도시 당진을 위한 우리의 준비 주제 발제로 시작됐습니다. 조광호 부연구위원은 당진만의 특색 있는 문화도시를 만들기 위해선 당진다워져야 한다며 모든 사회 구성원이 참여하여 도시문화의 정체성을 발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진행된 토론에서 구본현 어기구 국회의원 보좌관은 당진은 혁신을 이룰 만한 여유와 인내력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제기하며 시민소통, 창조집단, 활동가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또한 문화와 함께하는 지속가능한 도시로의 성장을 위해 당진의 특색에 맞는 문화도시에 대한 시민들과의 토론도 이뤄졌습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28일 당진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우리가 함께 성장하는 시간을 주제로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김민혜 기자입니다.
당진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우리가 함께 성장하는 시간을 주제로 28일 4기 당진시 또래상담연합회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학교에서 또래 상담자로 활동하고 있는 중고등학생을 위한 이번 워크숍은 또래 상담을 통해 대인관계 기술이 부족한 청소년들에게 친구 사귀는 방법을 제시하여 학교 적응에 도움을 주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저는 상담교사를 희망하고 있는데요. 네, 여러 학교 또래 상담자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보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또래 상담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또한 제 진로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마련해 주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다문화 이해교육을 통해 또래 상담자들이 학교로 돌아가 다문화 청소년을 돕는 활동을 계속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또래 상담자들에게 동기부여와 자긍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청소년을 위한 찾아가는 공연 선물도 진행됐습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